네, 오늘 함께할 내용은 구글 애드워즈 시작하기 편입니다. 구글 애드워즈가 가진 특징과 작동 원리, 그리고 계정을 들어가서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요소들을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가장 먼저 볼 것은 우선 목차인데요. 오늘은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애드워즈의 특징 및 장점, 두 번째는 애드워즈 광고 네트워크, 세 번째는 광고 게재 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드워즈 유아이 살펴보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애드워즈의 특징 및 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사용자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드워즈의 특징 및 장점은 크게 다섯 가지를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광고 목적, 두 번째는 광고 유형, 세 번째는 타겟팅, 네 번째는 성과 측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고 비용 측면에서의 특징 및 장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목적의 온라인 광고를 집행할 수 있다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여러분이 온라인상에서 광고를 진행할 때 원하는 게 뭐 브랜딩인지, 웹사이트 방문자 유치인지, 아니면 온라인 및 오프라인 매출 증대인지 등에 상관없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애드워즈 상에서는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네트워크에서 효과적인 광고 유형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구글에서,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을 한다 하거나 아니면 YouTube 상으로 동영상을 보는 동영상 네트워크 사용자들, 혹은 웹사이트 좌측이나 우측에 뜨는 배너 등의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 앱 다운로드를 사용할 때 반드시 접속하게 되는 구글 플레이 등에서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의 광-, 형태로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목적과 유형을 가지고 적절한 위치와 시점에, 시점에 광고를 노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광고 노출 지역과 시간을 정하고 검색 키워드 또는 다양한 타겟팅을 활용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고객 또는 관련이 높은 사이트에 광고를 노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네 번째 장점으로는 객관적인 효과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데이터에 기반한 마케팅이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광고를 조회한 사용자나 클릭 후 웹사이트로 유입된 사용자뿐만이 아니라 웹사이트 방문 이후에 뭐 회원 가입을 한다든지 매출을 일으킨 사람들을 직접 전환 추적 도구를 사용해서 추적을 함으로써 제품을 사용한, 구매한 사용자들의 수나 비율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단, 장점으로는 탄력적인 예산 집행과 합리적인 과금 방식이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탄력적인 예산 집행이 의미하는 바는 지출되는 금액을 광고주가 직접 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일 예산을 부담 없이 설정하고 추후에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고요. 또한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첫 번째 일일 예산으로 하루 이사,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를 사용하십니다. 즉, 적은 예산으로도 누구든 광고를 시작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합리적인 과금 방식이라는 뜻은 애드워즈 가입이 일단 첫 번째로 무료고, 또한 광고비는 실제로 광고에서 효과가 발생했을 때, 다, 다시 말해서 클릭이나 조회가 발생했을 때 청구됩니다. 즉, 광고 효과가 있는 경우에만 여러분이 비용을 내게 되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은 다섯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는 다양한 목적의 온라인 광고, 두 번째는 다양한 네트워크에서의 효과적인 광고 유형 선택, 그리고 셋째는 적절한 위치와 시점에 광고를 노출한다는 점, 넷째는 객관적인 효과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 마지막은 탄력적인 예산 집행과 합리적인 과금 방식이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순서로는 애드워즈의 광고 네트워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이 광고 네트워크란 말이 여러분에게 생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쉽게 말하면은 광고를 어디에 내보낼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구글에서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그 검색 결과로 내보내는 게 있고, 아니면은 구글과 파트너십을 맺은 다른 사이트에 이미지 배너나 동영상들을 올리는 방법, 혹은 YouTube 상의 동영상 앞에 광고를 띄우는 방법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광고 네트워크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건 익히 아실 구글 검색 네트워크인데요. 구글 닷컴이나 뭐 파트너사에서 검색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관련성 있는 텍스트 광고를 실시간으로 노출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지는 의미는 사람들이 실제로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검-, 정보를 찾는 중인, 찾는 중일 때 그 사람들에게 광고를 노출하여서 클릭을 유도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전환을 일으키거나 뭐 광고 클릭을 유도하는 데에서 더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 네트워크인데요. 음, 예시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여러분이 블로그나 뉴스, 커뮤니티 등을 가보시면은 광, 그 실제로 여러분이 보려는 컨텐츠 옆에 배너 형식이나 아니면 이미지나 영상들이 보이는 거, 그 뜨는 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구글과 파트너십을 맺은 사이트에 방문한 사용자에게 이미지나 텍스트, 동영상들의 광고를 노출하고, 노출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브랜딩이나 방문 혹은 회원가입 유도 등 다양한 마케팅 목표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YouTube 네트워크인데요. 한국에서 매달 이천칠백만 명이 방문하는 국내 일 위 동영상 사이트인 YouTube에 시청자들에게 관련성 있는 광고를 동영상 재생 전에 보여주거나 아니면 웹사이트 경우에는 웹사이트 첫 페이지에 보여줄 수 있고, 또한 YouTube에서 원하는 영상을 검색할 때 그 검색 결과 등에도 노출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애드워즈의 광고를 어떤 식으로 게재하게 되는지 그 게재, 게재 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애드워즈 광고 게재 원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입찰 방식이라는 것인데요. 음, 조금 유-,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면은 유저가 검색을 실행할 때 해당 검색어와 매칭되는 키워드들에 연결된 광고들이 보여집니다. 문제는 여기서 어떤 광고가 나가야 하는가일 텐데요. 많은 분들이 키워드 검색을, 키워드 광고를 진행한다 생각하면 키워드별로 단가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구글에서 광고를 하실 땐 그렇지가 않아요. 바로 입찰 경쟁이 이때 시작이 되는데, 여러 광고가 한 키워드에 대해서 입찰 경쟁을 하게 되고 그 입찰 결과 노출 가능한 광고 게재지면의 수에 해당하는 순위 안에 들어야 광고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입찰 결과를 결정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우선 첫째로 당장 노출이 될지 말지, 그 다음으로는 노출이 된다면 몇 번째 위치에 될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위치에 클릭이 발생했을 때 실제로 과금되는 비용이 얼마인지입니다. 그렇다면 입찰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요소가 고려될까요? 유저들은 관련성이 높은 광고를 보길 원합니다. 자신들의 관심사나 상황 밖의 소재는 만나고 싶어 하질 않는데요. 이는 광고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광고를 하는 소재와 내용에 가장 적합한 유저를 찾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구글 광고의 광고 게재 순위는 이 두 가지 부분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한 구성을 취하고 있는데요. 바로 최대 입찰가와 품질평가 점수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으면 지금부터 이 두 부분이 어떤 식으로 반영돼서 광고의 게재 순위를 결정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두 가지 요소 중 입찰가만을 고려했을 때 어떤 식으로 비용이 결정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찰가랑 실제 비용은 달라요. 두 부분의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이 입력한 입찰가가 어떻게 최종적으로 클릭당 비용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의 광고주가 있고요. 특정 검색 페이지에서 삼 순위까지의 광고 게재 슬롯에 대한 입찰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물병이라는 걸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거기에 검색, 광고로 띄울 수 있는 슬롯이 세 개가 있다는 거죠. 각각 모두 다른 최대 씨피씨 입찰가를 등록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오백 원이 있고 사백 원, 삼백 원, 그리고 이백오십 원이 있는데 입력한 최대 입찰가가 바로 클릭당 비용이 되진 않습니다. 이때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비용은 입찰가 기준으로 봤을 때 바로 다음 순위의 광고를 이길 수 있는 수준으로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오백 원짜리 입찰가를 넣은 사람이 실제로 그 제시하게 되는, 지불하게 되는 비용은 사백 원 입찰가보다 뭐 최소 수준인 십 플러스 십 원 수준으로 결정이 돼서 사백십 원으로 클릭당 비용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입찰가는 우리가 지불하는 최종 비용이 아닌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값인 거고요. 방금 말씀드린 원리에 따라서 바로 다음 순위를 이길 수 있는 금액의 최종 클릭당 비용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입찰가만으로 광고 노출을 결정하게 되면은 단순히 돈을 많이 지불하는 광고주만 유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고 또한 광고의 실제 품질을 반영하기 위해서 품질평가 점수가 추가됩니다. 지금 요 입찰가 방식에 품질평가 점수가 반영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광고와 유저의 관련성 부분을 반영한 게 품질평가 점수인데요. 뭐 품질평가 점수의 자세한 요소는 조금 뒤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입찰가랑 품질평가 점수에 따라서 광고 게재 순위 점수가 결정이 되고 그 순위가 재정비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입찰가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오백, 사백, 삼백, 이백오십 원이고 품질평가 점수는 뭐 위에서부터 아주 낮음, 낮음, 높음, 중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입찰가랑 품질평가를 모두, 모두 고려를 했을 때 광고평가 점수가 예를 들어서 나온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제 입찰가만으로 봤을 때랑 다르게 순위가 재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 재정리가 된 결과는 바로 다음 슬라이드로 볼 수 있는데, 자, 앞서 말씀드린 논리를 그대로 따르는 거예요. 입찰가랑 품질평가 점수 그리고 광고 포맷 등을 평가해서 광고 평가 점수가 새로 매겨지게 되고요. 그러면은 입찰가가 삼백 원이었던 사람은 오히려 품질평가 점수가 높았기 때문에 광고 평가에 있어서 더 높은 점수를 받게 됐고, 아까 첫 번째 예시에서 설명드렸던 이백오십 원으로 입찰했기 때문에 당장 광고를 게재할 수 없었던 사람도 품질평가 점수가 중간 이상 준수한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오백 원으로 입찰가를 넣, 넣, 넣었지만 품질평가 점수가 아주 낮았던 사람을 이기고 광고를 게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만약 두 번째 광고주가 노력해서 품질평가 점수를 지금보다 더 높게 받는다면 현, 광고, 그러면 광고 평가 점수가 현재 일 위인 노란색보다 높아지게 되고 뭐 이백팔십 원으로도 내려가, 비용이 더 내려갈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보자면은 입찰가가 반드시 최상위권이 아니더라도 품질평가 점수 여부에 따라서 광고를 게재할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글 광고에서의 그 품질평가의 중요성이 이만큼 큰데요. 그러면 이제 이 품질평가 점수가 어떤 식으로 결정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선 예시가 이해가 되셨다면은 광고를 집행함에 있어서 비용을 감소시키고 게재 순위를 동시에 상승시킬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무엇인지 눈치를 채셨을 건데 바로 품질평가 점수고요. 품질평가 점수는 사용자와 광고주 그리고 구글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광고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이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는 아래와 그 세 가지 부분이 반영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광고 관련성입니다. 광고 관련성이란 유저의 검색어와 광고주가 여러분이 등록하시는 키워드, 키워드 그리고 광고 소재 내 문구가 얼마나 자세하게, 자세하고 또한 일맥상통하는지를 보고요. 추가적으로 광고의 포맷도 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상 클릭률인데요. 예상 클릭률은 유저가 해당 광고에 실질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가장 명확한 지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방문 페이지 품질이라고 표현을 하겠는데요. 과-, 사람들이 광고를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그 안에 있는 컨텐츠가 광고와 아니면 혹은 유저와 관련성이 있는지, 편한 유아이를 가지고 있는지, 또한 내용의 투명성 등이 반영됩니다. 이 각각 부분에 대한 더 자세한 요소들이나 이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애드워즈 세미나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구글 애드워즈에서 광고가 게재되는 원리를 살펴보았으니 이제는 입찰가가 중요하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입찰을 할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애드워즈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씨피씨라고 해서 클릭당 과금 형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는 광고가 클릭될 때 지불하고자 하는 최대 비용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회당 과금이 있는데요. 조회당 과금이란 씨피브이로 표현되고, 여러분이 영상 광고 소재로 광고를 게시할 때 동영상을 실제로 조회하거나 뭐 삼십 초 이상 받거나 아니면은 동영상에 뜨고 있는 카드 등을 클릭하는 등의 뭐 상호작용을 실제로 일으켰을 때 그에 대해서 지불하고자 하는 최대 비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노출당 과금이 있는데요. 이는 클릭이나 조회랑은 크게 무관하게 실제로 광고가 사람들의 검색 결과나 웹사이트 활동에 노출이 되는 횟수, 그리고 그 횟수가 천 회 되었을 때 천 회 노출당 지불하고자 하는 최대 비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씨피에이라는 거를 아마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이는 전환 최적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음, 다른 광고 플랫폼에서 사용할 때 씨피에이는 보통 실제로 음, 다운로드를 한다거나 실제로 회원가입을 한 횟수별로 과금을 하게 되는데, 애드워즈에서의 씨피에이는 이와 약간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인데, 일단 씨피에이를 설정하셨을 때 실제 과금은 클릭당으로 되지만 길게 봤을 때 어, 특정 전환을 일으키기 때까지 들었던 최종 비용, 그리고 그거를 전체 전환수로 나눈, 한마디로 말해서 그 목표하는 전환당 비용을 설정해 놓고 씨피씨를 자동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애드워즈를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러분이 처음 애드워즈를 시작하시면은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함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애드워즈의 계정 구조를 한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일단 애드워즈는 가장 높은 단위의 구조는 계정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요. 그 아래 광고 캠페인 여러 개가 있고, 캠페인 아래에 광고 그룹, 그리고 광고 그룹 안에 광고 소재들과 광고를 내보낼 키워드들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제 이 각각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애드워즈는 다시 한번 계정, 캠페인, 광고 그룹, 광고, 키워드로 나눠서 볼 수 있고요. 각각의 의미하는 바는 우선 계정은 애드워즈에 로그인하는 사용자 아이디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이고, 이 안에서는 뭐 여러분이 이 애드워즈 계정을 운영할 때의 언어, 아니면은 여러분에게 과금될 통화, 그리고 이 애드워즈의 시간대, 그리고 결제 방식 등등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최초 설정 후에 변경하기 어려운 부분에 있으니 처음에 선택하실 때 심사숙고해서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캠페인인데요. 캠페인이란 단어 자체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 여러분이 보통 이 캠페인을 구분을 할 때는 제품 및 서비스 또는 지역 카테고리에 따라서 구분을 해주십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이 하루에 사용하실 예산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광고를 내보낼 광고 네트워크, 그리고 광고를 내보낼 타겟 언어, 위, 언어나 위치, 그리고 입찰 방식, 앞에 설명드린 씨피씨나 씨피엠, 뭐 씨피브이들 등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광고 그룹이 있는데요. 이제 캠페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나로 돌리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세부 카테고리가 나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의, 뭐 가구점을 한다면 의자나 침대 같은 것들이 있겠죠. 여기에서는 여러분이 입찰가랑 뭐 디스플레이 네트워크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어느 유저에게 타겟을 하겠다는 타겟팅 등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레벨에는 광고가 있는데요. 여기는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 뭐 텍스트나 배너와 같은 광고 소재를 넣는 거고, 뭐 하나 이상의 광고를 보통 넣어주십니다. 동영상 등의 광고 소재들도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설정하실 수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키워드는 광고를 여러분이 광고 소재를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 목록이고, 사람들이 실제로 검색을 했을 때 이 키워드와 매칭을 먼저 한 후 여러분의 광고 소재를 내보내게 됩니다. 여기서는 어떤 키워드를 설정할지, 그리고 키워드별로 뭐 입찰가가 좀 달라질 수 있다면 어떤 식으로 입찰가를 다르게 가져갈지, 그리고 검색 유형 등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애드워즈 계정 구조의 예시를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잠깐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업이 구글 가구점이다 라고 하면은 대한민국의 구글 가구점을 광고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싶고, 이 캠페인은 제가 주로 파는 상품이 의자와 침대가 있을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의자 밑에는 이제 또 광고 그룹별로 학생 의자, 뭐 식탁 의자 이런 식으로 세부 카테고리를 가져간 후 그 안에 광고 소재와 키워드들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릴 때 캠페인에서 뭐 지역이나 위치를 설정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구글 가구점이 글로벌 회사이고 다양한 국가를 타겟팅해서 광고를 집행해야 한다고 했을 때는 캠페인을 이제 지역별로 나눠서 진행을 해보실 수 있겠죠. 한 캠페인은 미국을 타겟하고 다른 캠페인은 뭐 대한민국을 타겟하는 게 뭐 주요 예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다소 그 원리랑 논, 원리랑 뭐 뒤에서 좀 이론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설명을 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실제로 애드워즈 계정에 들어가서 뭐 화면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설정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제 개인 애드워즈 계정으로 들어와 있고요. 일단 항상 들어와서 보시면은 그 캠페인으로 먼저 들어와 있을 거예요. 위에 상단에 보시면은 홈, 캠페인, 추천, 보고서, 도구 탭이 있는데 이 부분 각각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처음 보시는 화면이 애드워즈의 첫 화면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고객 아이디랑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개인 정보고요. 뭐 저희 팀에 문의를 주시거나 할 때 이 부분은 항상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전체적으로 그 결제나 계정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캠페인 관리를 하실 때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캠페인 메뉴에서 뭐 캠페인, 광고 그룹, 그리고 광고, 키워드 등을 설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홈은 뭐 많이 쓰시는 부분은 아니긴 한데 전 이 계정 안에서 돌리고 있는 캠페인과 광고 그룹 등이 뭐 한눈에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어떤 성과를 올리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찾으실 수 있으세요. 추천은 여러분이 이제 광고를 돌리신 이후에 여러분의 광고를 돌릴 때 시스템에서 직접 뭐 어느 부분을 좀 개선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뭐 키워드를 어떤 걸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라든지 이런 부분을 추천해드리는 부분이고요. 광고를 운영하심에 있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도구 설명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요. 도구는 애드워즈의 기본 기능이라기보다는 좀 더 그 고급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앞에 설명드렸을 때 단순히 광고가 단순히 광고가 클릭이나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뭐 실제로 사이트에 들어와서 회원 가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매출을 실제로 일으키는 걸 추적하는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이 바로 전환 메뉴인데 여기에 들어가서 실제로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일으켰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밑에도 이제 잠시만요. 다음에 기여 메뉴 같은 경우에는 어느 광고가 이 실제 전환들을 일으키는데 도움을 줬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메뉴고요. 그 외에도 키워드 플래너랑 디스플레이 플래너라는 게 있는데 뭐 여러분께서 광고를 어떤 운영할 때 어떤 아이디어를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키워드들을 실제로 사용해야 될지에 대한 조언을 키워드 플래너에서 얻으실 수 있으시고, 디스플레이 플래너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브라질에다, 브라질에 있는 웹사이트들의 광고를 게재하고 싶은데 그곳에 광고를 게재하려면은 뭐 어느 정도 노출이나 예상 비용이 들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는 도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미리 보기 및 진단은 여러분의 키워드 광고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되는지 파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제 그러면은 제대로 한번 캠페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캠페인 탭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서는 왼 좌측 메뉴하고 우측 메뉴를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좌측 부분은 모든 캠페인이라고 되어 있고 그 밑에 여러분이 넣어 놓으신 캠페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캠페인을 클릭하면 그 밑에 어떤 광고 그룹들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세요. 이 부분은 이제 캠페인의 전체적, 그 계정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는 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 좌측 메뉴에서 선택한 트리별로 오른쪽에는 이제 상세 정보들이 뜨게 됩니다. 한번 구글 가구점, 오늘 예시로 들었던 구글 가구점 캠페인이 있으면은 구글 가구점 캠페인을 누르면 이제 광고 그룹 설정, 광고, 키워드, 뭐 그 안에 있는 잠재 고객과 측정 기준 등등을 확인하실 수 있고, 데이터 표에서는 뭐 상태가 어떠한지, 운영 가능한지, 아니면 뭐 비승인이 되어 있다든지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이 넣으신 기본 최대 씨피씨나 클릭수, 노출수, 클릭률 등 여러분이 실제로 확인하고 싶은 성과들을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러분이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은 기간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애드워즈 데이터는 이 기간 설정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항상 뭐 데이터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오른쪽 위에 있는 그 기간을 한번 꼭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기간을 잘 보고 계신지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게 캠페인 밑에 광고 그룹하고 광고 그리고 키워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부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페인 메뉴를 클릭하면은 여기 제가 이 부분을 이제 제가 이 마우스로 그리는 부분을 탭이라고 부를 건데, 이 부분에는 이제 광고 그룹별로 설정을 할 수 있고, 내가 각각 광고 그룹, 예를 들어서 침대 광고 그룹과 의자 광고 그룹이 있으면은 뭐 이 각각의 최대 씨피씨가 몇이었는지, 그리고 그거를 그때그때 제가 설정을 바꿔주실 수 있으세요. 광고 그룹 레벨로 데려가게 되면은 광고랑 키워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집어넣은 키워드가 뭔지, 그리고 각 키워드의 상태가 어떤 건지, 그리고 그 각각 키워드별로 또 최대 씨피씨가 무엇인지도 역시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뭐 키워드 부분에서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기 말풍선이 있어요. 상태 부분을 항상 같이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보시면은 실제로 이 광고가 게재 중인지 아닌지도 파악이 가능하시고, 또한 아까 되게 중요하게 설명드렸던 품질평가 점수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항상 키워, 뭐 광고가 잘 나가고 있는지 좀 파악을 해보고 싶으시면은 이 말풍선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뭐 오늘은 일단 시작하기 부분이니까 모든 설정 방법들을 다 알려드리진 않을 텐데요. 그냥 예시 하나로 광고나 광고 그룹 혹은 캠페인을 운영하거나 일시중지 혹은 삭제하는 방법 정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느 레벨에서 여러분이 설정을 하고 싶은지는 설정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캠페인 자체의 설정을 바꾸고 싶다면 일단 좌측에 그 트리에서 캠페인 이름을 설정을 해주시고, 보시면 여기 초록색으로 운영 중이라고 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여러분이 이거를 일시 중지하고 싶으신지 삭제하고 싶으신지에 따라서 설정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캠페인 자체의 전체적인 설정은 이 탭에서 들어가서 위치나 광고 일정 등을 선택하실 수 있고, 여러분이 원하는 기기 카테고리별로도 그 설정을 따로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검색 유형, 뭐 네, 광고 네트워크 유형이 들어가 있고요. 위치나 언어 설정, 그리고 일일 예산 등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얘기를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요. 여기도 한번 좀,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왼쪽 위에 있는 그 메뉴들, 요 다섯 개가 캠페인 관련된, 캠페인 설정 관련된 부분이었다면은 톱니바퀴는 캠페인 자체 설정 외적인 부분들을 좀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결제 쪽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실제로 결제를 했던 금액이나 결제 방식, 그리고 남아있는 여러분의 크레딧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이 계정에는 결제 옵션이 없어서 지금 화면에 뜨진 않고 있지만 이 부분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결제 내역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정 설정에 가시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언어나 통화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구체적인 설정 방법이나 뭐 고급 기능을 다루는 것들은 애드워즈 세미나의 뭐 중급이나 고급 레벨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드워즈 인터페이스를 한번 살펴보게 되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애드워즈 인터페이스랑 좀 친해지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광고를 게재하게 되기까지 어떤 절차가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뭐 앞부분은 앞서 데모에서 설명드렸듯이 여러분이 결제 정보랑 뭐 캠페인이랑 광고를 설정하시게 되고, 다만 이제 광고를 딱 넣으셔서 광고를 운영 중으로 돌려놨다고 해서 바로 광고가 노출되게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중간에 애드워즈 광고 정책에 따라서 이 광고가 광고 정책을 잘 준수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검수가 들어가게 되고, 이 부분은 광고뿐만이 아니라 광고에 여러분이 달아놓으신 광고 도착 페이지, 즉 홈페이지 등에 대한 검수가 들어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러한 그 광고 검수 프로세스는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걸릴 수 있고요. 하루가 지나게 되고 뭐 애드워즈 광고 정책에 위, 저, 그 위반되는 부분이 없다면은 무리 없이 광고가 노출이 되겠지만, 만약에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비승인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프로세스를 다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따라서 애드워즈 광고 정책을 잘 아시는 게 중요하니까 아까 제가 데모할 때 설명드렸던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누르시고 도움말에 들어가셔서 한번 애드워즈 광고 정책이라는 걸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그에 따라 가지고 광고를 만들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광고 노출 이후에는 뭐 계정을 쭉 운영해 주시면서 최적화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